에코프로 같은 경우 일단 이번에 시장 조정이 나왔을 때도 가장 먼저 관심을 가져야 될 대표적인 섹터가 IT 쪽에서 2차전지 쪽, 그리고 MLCC 쪽, 이런 쪽으로는 계속 시장에서도 언급됐고 저도 반복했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나왔어도 막상 매매는 못 하시더라고요. 왜냐면은 워낙 그 시장의 투자 심리가 위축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, 대표적으로 실적을 자신 있으니까 빨리 발표했습니다. 지금 매출이 1780억, 작년 동기 대비 119% 증가했고요. 영업이익이 171억, 410% 증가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기분 좋죠. 그런 관점 쪽에서 환경 쪽과 음극재 관련된 쪽에서 실적이 좋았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, 에코프로는 에코프로 BM이라는 회사가 자회사로 갖고 있는데 이 회사가 열일하고 있습니다. 이 회사가 다 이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특히 지난번에 6월 달에는 이 회사가 상장을 시키려고 하다가 여러 가지 요건들이 안 맞아서 상장을 안 시킨다고 그랬는데 주가는 다시 쭉 밀렸죠. 근데 상장이 연기나 이런 관련된 얘기들이 어떻게 보면 기업 상황 쪽으로 봤었을 때 어떤 큰 변화가 가져가진 않고 그대로 그렇다고 회사를 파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유지가 된다고 봤었게 되면은 내년 같은 경우도 실적이 한 50% 이상씩은 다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. 그러면은 지금 같은 저성장 기조에 연간 실적 흐름들이 100%, 뭐 50% 이런 식으로 성장을 가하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당연히 부각을 받아야 될 만한 종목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특히 이 회사는 지난번 그런 자회사 상장권 때문에 오히려 2차전지 종목들이 다 신고가를 돌파하는데 못 갔던 대표적인 종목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기관들과 함께 같이 움직이는 그런 동향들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따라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지금의 직전 고점대 45,000원대와 이격이 잠시 저항이 갖는 가격대 45,000원대 다 맞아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아마 제 예상으로는 여기서 빠르게 올라가기보다는 약간 또 기간 조정 비슷하게 또 들어올 가능성이 높고요. 그런데 거기서 또 기간 조정이 들어와서 혹시나 한 43,000원대까지 들어온다라고 하게 되면 또 비중 늘릴 기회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오히려 내년 흐름들까지 성장의 확장세 기어간다라고 하게 되면 적어도 한 48,000원대까지는 가야 그래도 시장 분위기를 맞춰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